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 오늘의 피로도 마음의 소음도 지금 이 순간 모두 놓아봅니다. 이 영상이 고요한 쉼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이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조의 신비를 드러내는 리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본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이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조의 신비를 드러내는 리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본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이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조의 신비를 드러내는 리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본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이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조의 신비를 드러내는 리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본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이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조의 신비를 드러내는 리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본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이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조의 신비를 드러내는 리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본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조의 신비를 드러내는 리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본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다시 땅을 흔든다. 이번엔 더 세밀하고 질서 정연한 손길이 땅 위에 닿는다. 땅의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창조된다. 사자와 곰, 들소와 늑대, 힘과 위엄을 지닌 존재들이 산과 들을 메운다. 그 다음 가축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온순하고 따뜻한 눈빛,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존재들, 소, 양, 염소. 필요에 맞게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삶의 동반자로서 질서 있게 창조된다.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생태계를 지탱하는 중요한 조각들이다. 개미, 지렁이, 도마뱀, 각기 다른 크기와 역할로 땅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 종류대로. 이 표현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성격과 생태, 기능과 경로를 아시고 그에 맞는 형태로 창조하셨다. 혼란 없이, 중복 없이, 필요 이상도 이하도 없이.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했고 균형이 있었으며 사랑이 깃들었다는 뜻이다. 단순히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조화와 질서 속에서 목적이 분명한 창조였음을 드러낸다. 하늘에는 새가, 바다에는 물고기가, 땅에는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이, 이제 모든 영역은 생명으로 채워졌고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한결같이 흐르는 건 말씀이다. 그분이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으며 보시기에 좋았다. 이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구조는 창